오늘은 이제 녹턴 궁 쓰는 거 해볼 거예요. 이제 녹턴이 이제 궁 쓰는 게 초보자들은 어렵더라고요. 저 같은, 그쵸? 아무거나 지금 구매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제 숙련도가 거의 없어요. 이 상태가 됐고, 이제 달려드는 거 궁 쓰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이제
당신이 나의 악몽인가? 아니면 내가 당신의 악몽인가?
상대의 보스를 만들었으면 궁 쓸 때 R 누르죠? R 누르면 이렇게 어두워져요. 그리고 R 한 번 더 누르면 이 테두리 반경이 뜨거든요. 보이시죠? 이 반경 안에서는 이제 공격할 수 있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제 놓고 R을 놓고 마우스를 갖다 댄 상태에서 R을 놓으면 그저 날아와요. 이렇게. 근데 이게 굉장히 짧은 시간에 이걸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누르자마자 어두워지고 이렇게. 그러니까 반경이 어디까지인지 알아야 돼요. 결론은 외우고 있어야 돼. 좀 불편하죠? 그러니까 딱 했을 때 이 테두리가 이렇게 뜨면 좋은데 이게 안 떠요. 누르고 있어야 떠요. 그쵸? 점점 줄어드네. 그리고 그쵸? 지금 줄어드는구나. 이제 궁 쓸 수 있는 그게 저거 되나봐요. 한정되고. 그리고 그냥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돼요. 근데 자동화면인 사람들은 굉장히 불편하죠. 그래서 롤은 이제 자동화면인 사람 좀 배려가 약간 아쉬운 면이 많죠. 그래서 얘도 이제 리메이크 되면 좋겠죠. 너무 이제 공격이 너무 단순하다 보니까 조금 리메이크 될 때가 됐죠. 뭔가 새로운 리메이크가 필요한 챔프죠. 그래서 이제 오늘 궁 하는 거 해봤어요. 간단하죠? 그래서 이 원 안에 없으면 공격을 못해요. 그래서 전체가 다 어두워지고 이렇게 밖으로 가면 굉장히 그래도 멀죠? 여기까지. 여기서 이제 해보겠습니다. Y로 해야겠죠?
이게 안 되죠? 안 되다가 이제 그 뭐지? 사정거리로 이제 걸어가니까 그때서야 되는 거죠. 그래요. 그렇게 뭐 궁 별로 없죠? 그래서 궁 쓰는 방법, 진짜 기초적인 방법이죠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른 거는 뭐 걸고 이렇게 걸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빨리 하고 이게 별거 없어요. 챔프 너무 단순해서, 그쵸? 이게 끝이야. <laughs> 이 워윅하고 비슷하죠, 느낌이. 워윅 그 전 단계 같은 느낌, 그쵸? 그래서 리메이크가 필요한 챔프 같아요. 리메이크 한다면 또 뭐 다른 게 있겠죠? 다른 걸로 이제 아이디어를 내면 되겠죠? 제가 만든 챔프가 아니기 때문에, 그쵸? 이제 만드신 분이 리메이크 할 거라고 보여지고, 이거 이제 누르고 있지 않아도 이게 어디까지 공격할 수 있는지 이제 나오면 좋겠어요. 그쵸? 그래서 오늘은 궁 쓰는 방법 기초적인 거, 그거죠? 스킬, 이해해요. 원래 이런 거는 이제 이런 거 누르면 이제 이런 연습 모드에서 어떻게 하는지 이제 나오면 좋은데 안 나오죠. 그냥 <laughs> 이렇게만 써 있어서 참 애매해요. 아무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